행복해.
정했어. 창규의 라디오를 다운받았거든. 그래서 같이 들을 거야. 이러면 되잖아.
Touch my body.
이걸 들으면서 하면 되잖아.
Don't you look into my eyes and again? I'm sick of being alone. 흔들리는 표정만 좋아.
똑똑하지?
넌 뭔가 있는 듯해. 네 몸에 배인 낯선 향기에 뭔가에 홀린 듯해. 내 촉에 찔리나 봐. 허리 찌르니까 넋이 나가. 앞뒤가 이랬다 저랬다 왜 그러니. 내 촉에 찔리나 봐. 허리 찌르니까 넋이 나가. 왜 자꾸 겁이 나 있어 나 속이지 마.
오늘 머리 내가 만졌는데.
몰라 something 분명히 느껴져. Must be something. 뻔한 너의 거짓말 그만 여기까지만. Nothing is something something.
이거 조금 잘한 것 같은데? 라디오 소리 좀 줄여달라고? 라디오 듣는 방송인데요.
내 촉에 찔리나 봐. 허리 찌르니까 넋이
나가 이랬다 저랬다 왜 그러니.
촉에 찔리나 봐. 허리 찌르니까 넋이 나가. 왜 자꾸 겁이 나 있어 나 속이지 마. 난 몰라 something 분명히 느껴져. Must be something. 뻔한 너의 거짓말 그만 여기까지만. Nothing is something something. 사랑을 쉽게 얻으려고 하지마. 후회하지
오늘은 그냥 조용히 틀어놓고 그냥 있을게요.
속이고 여자 또 울리는 넌 여기까지. Bye bye bye.
네, 진진 콘서트 재밌었습니다. 저 뭐 오래 하진 않을 거고 밥 시킬 거예요. 그래서 밥 시키면 밥 오면 딱 끌 생각입니다.
내가 저 사랑이 지겨워졌니? 네 앞에선 보이기 싫어.
밥 피자 먹을 거예요.
눈물 내가 저 사랑이 너무 무서웠니? 내가 저 사랑이
피자 안 먹은 지 좀 돼가지고.
우린 여기까지니?
우린 여기까지니.
KBS 쿨 FM 키스 더 라디오, 저는 DJ IM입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연 계속 볼게요. 0715님, 고속버스를 탔는데 제 바로 앞자리 분이 의자를 너무 뒤로 눕히시는 거예요.
잭슨 피자 먹어봤어요. 한 판 시키죠?
무릎이 닿을 정도인데 말도 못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 옆자리에 계신 아저씨께서 저기요 의자 좀 올리쇼 하고 말해주신 거 있죠? 덕분에 편하게 갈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네요. 저였으면은 용기 내서 말을 하지 않을까요? 아니면
말했을 것 같아요.
무릎으로 일부러 조금 진동을 준다든가. <laughs> 3651님, 난디 저녁에 가족들 시간이 딱 맞아서 감자탕 집으로 외식을 나갔어요.
이재모 피자 몰라요. 안 먹어봤어요.
열심히 뼈 바르면서 한참 먹고 있는데 할머니가 아이고 우리 강아지 잘 먹네, 먹고 더 먹어잉 하시더라고요. 저 34살인데 밥 먹다가 기분이 몽글몽글해졌어요. 제가 몇 살이든 언제든지 강아지라고 불러주시는 우리 할머니, 할머니 강아지가 더더 잘하고 사랑할게요. 사랑해요 할머니 하셨습니다. 아이고, 할머니 눈에는 손자가 얼마나 귀엽겠습니까.
감동적이네요.
몇 살이든 간에. 건강하십시오. 오랫동안. 정세인님, 집에 한라봉이 3kg나 생겨서요. 매일마다 까먹었더니 한라봉 까기 장인이 되었습니다.
아, 이거 우엉차.
한라봉 모양 그대로 껍질을 깔 수 있는 능력이 생겼어요.
우엉차 먹어요.
난디가 보고 평가해줄래요? 어때요? 오, 그러니까 깐 거 그대로 이렇게 해놓은 거잖아. 대박이다. 능력자시네. 귤 까주는 건 정이고 새우 까주는 건 사랑이라는데 한라봉, 두꺼운 한라봉 까주는 건
그건 뭐죠?
그건 정인 것 같아. 이 정도면 정이야. 왜냐면 한라봉 까기 생각보다 쉬워가지고. 1794님, 난디난디 아침에 필라테스 예약했는데 못 일어나서 실패했어요. 늦잠까지 자버린 나 학생 때 학교 가야 되는데 아침에 눈 떴을 때 뭔가 찝찝한 느낌 드는 날 있잖아요. 그런 느낌 오랜만에 느껴봤네요. 해내 쨍 하고 새눈 짹짹거리는데 눈 떠보니 늦잠 자서 지각한 날이요. 난디도 최근에 늦잠 잔 적 있나요? 아니요. 최근에 늦잠 잔 적은 그 뭐지? 항상 이제 아침에 TV가 켜져 있으면 학창 시절에 그러니까 봐서는 안 될 프로그램을 보는 시간대가 있어. 뭔지 알죠? 네, 아침마당 나오면 끝난 거야. 그냥 8시 반까지 가야 되는데 내가 8시 일어났는데 그게 나와. 아유, 큰일 납니다. 9974님, 나한테 뜨개질로 금정 비닐을 완성했어요. 시간 나는 틈틈이 뜨개질을 했거든요. 올해 처음으로 뭔가를 완성한 기분 좋은 하루네요.
똑바로 이렇게 돼 있는 건가?
이렇게 무언가 하나씩 완성하면서 뿌듯한 한 해가 되길 바라는 마음이에요. 내 뜨개질 친구 난디 고마워요 하셨습니다.
우리 브이라이브래.
오, 양균이한테 비닐을 씌워줬네요.
우리 버블라이브용 그 화면 거치
뜨개질 실력이 상당하신데요.
저거 샀어요.
그렇답니다. 노래 들을게요.
거치대.
홍이삭의 그 밤을 내게 줘요. 펀치의 영화 속에 나오는 주인공처럼 함께 들을게요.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아까가 낫나? 쿠팡에서 샀어요.
더없이 추운 밤 이어지던 건 수많은 별 아래에 끝없는 외로움.
이렇게 낫나?
누구라 말해도 누구도 모를걸. 이 마음 고이 접어 그대에게 닿았으면 그대를 바라볼 수 있으니 그 밤을 내게 주세요. 뜨겁고 어두운 밤들을 내 품에 가득 그 말을 내게 해주면 하면 사랑한다는 이토록 아픈 말을 내게 주면 그러면
이거 끼고 있대요. 아니, 이게 많이 아픈 게 아니라 혹시나 해서 하는 거예요.
마음껏 아프고 소리껏 울어보면 또 아른거리는 얼굴 그대의 목소리 누구나
패션이에요, 패션.
말해도 누구도 못할걸. 이 마음 가장 예쁜 목소리로 다 쓰면
홍이삭님의 노래랍니다. 내또 출이시구나.
그대를 바라볼 수 있
노래 나올 때만 좀 이렇게 소통해야겠다.
그 밤을 내게 주세요. 뜨겁고
그 밤을 내게 줘요래요.
밤들을 내 품에 가득 그 말을 내게 해주면 하면 사랑한다는 이토록
아, 손에 그 큐티클 제거하다 좀 세게 해서 피나요.
그러면 혹시 그대가 날 원하지 않는다면 난 영원토록 떨어지겠지만 끝이고 언젠가 나를 봐준다면
아니, 안 다쳤어요. 그냥 큐티클 제거하다가. 공연 너무 재밌었습니다. 피자 몇 분 남았냐고요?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그거 알아요? 오랫동안 하려고
뜨겁고 어두운
한집 배달 말고 한집 배달로 안 시켰어요.
그 말을 내게 해주면 하면
근데 지금 여기 상으로는 26분 정도?
이토록 아픈 말을
한 3, 40분 할 수 있겠다.
그러면.
그냥 반반 피자 시켰어요. 맛은 그냥 제일 잘 나가는 거 두 개로. 우엉차입니다.
영화 속에 나온 주인공처럼 예쁜 단장하고 있어요.
피자 한 판 작은 건 다 먹죠.
창가에 가득 꽃들을 채우면서 그댈 맞이할게요. 음작이 들리는 그대 발자국 나를 깨우며 미소 짓게 해. 오늘 하루도 난 주인공 되어
펀친 영화 속에 나오는 주인공처럼입니다.
멋진 사랑을 만나.
포토이즘 어제 찍었어요.
Wish you, need you, with
어제 안 아파요. 완전 멀쩡한데?
지금 이
아, 그래도 공연 초청 진진이도 9년 만인가 솔로 콘서트 처음이라 그래서 저도 좀 이렇게 격식 차리고 갔죠.
너무 행복해. 이른 아침에 눈 뜨기 싫어도 그대 생각에
아니, 주원이 안 보여줬어요. 혼자 집 근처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찍었어요.
오늘은 어떤 일들이 생겨날까 기대기 하죠.
기현이 보니까 어땠냐고요? 아무 생각 없어요. 그냥 뭐 자주 봐서 생각보다.
결말이 없는 이야기처럼 끝나지 않을 나의 이야기.
아, 톡톡에 현이 댓글 달았어요?
오늘 하루도
안 피곤한데? 나 오늘 상태 엄청 좋지 않아요?
되어 그대라는 멋진 사랑을 만나.
나 상태 좋다 생각했는데.
Wish you, need you, with you. 지금 이 순간 나는 너무
아이돌 폼 돌아왔다고요? 다행이네요.
행복해.
피부는 뭐 발라서 좋은 거야.
꿈인 것만 같아. 나의 모든 이 순간들이 오늘 하루도 난 주인공 되어 그대라는 멋진 사랑을 만나. Wish you, need you, with you.
입술은 지금 뭐 다 날라갔을걸요? 원래 제 입술 색이에요.
너무 행복해.
입술 안 발랐어요.
그대 나를 꿈꾸게 만든 사람. 그대 나를 미소 짓게 한 사람.
아, 눈썹 탈색 원래 오래 안 가요. 금방 자라가지고.
Wish you, need you, with you.
저는 다 괜찮아요?
지금 이 순간 나는 너무 행복해.
살 안 빠졌어요. 입술 날라갔어요. 맞아요. 색 덮을까? 모르겠어요, 아직. 머리 잘 안 마르는데 짧아서 생각보다 금방 말라요. 지금 그냥 이거 사실 좀만 더 즐기려고요. 갸름해 보인다고? 이거 해서 그럴걸요? <laughs>
본가에서 나와 혼자 살다 보니 이제 엄마를 만나기 위해선 따로 시간을 내어야 한다. 그날도 시간을 내서 오전에 엄마랑 만나기로 했는데 문제는 내가 그 전날에 너무 피곤했단 거다. 그래서 너무 깊게 잠이 들어버린 거지.
댓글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느라 바쁘네. 웬만하면 창균이 멘트랑은 안 겹치게 할게요.
아직 꿈속을 헤매고 있는데 거칠게 울어대는 초인종 소리. 그 소리에 놀라 잠에서 깨어 시계를 보니 엄마와의 약속 시간이 한참 지나 있었다. 문을 열어보니 초인종을 누른 사람은 역시나 엄마. 걱정스러운 눈으로 나를 살피시더니 내가 괜찮은 걸 확인하곤 화를 내신다. 무슨 일이 생긴 줄 알고 얼마나 놀란지 알아? 그날 엄마를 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나를 이렇게까지 걱정해주는 사람, 영원히 내 편이 되어줄 사람이 엄마 말고 또 있을까? 엄마, 내가 무얼 하든 응원해주고 할 수 있다고 용기를 줘서 고마워요. 앞으로는 연락 없이 늦잠 안 잘게. 항상 미안하고 사랑해.
School bag in hand, she leaves home in the early morning, waving goodbye with an absent-minded smile.
다들 오늘은 늦었고 내일 어머님이나 아버지랑 통화 한번 해봐요.
I watch her go with a surge of that well-known sadness, and I have to sit down for a while.
손 너무 어그로가 끌린다. 이렇게 올려야겠다.
The feeling that I'm losing her forever, and without really entering her world. I'm glad whenever I can share her laughter, that funny little girl. Slipping through my fingers all the time. I try to capture every minute. The feeling in it, slipping through my fingers all the time.
싫음 먹는 거 아니라고?
Do I really see what's in her mind? Each time I think I'm close to knowing, she keeps on growing, slipping through my fingers all the time.
Time.
Sleep in our eyes, her and me
At the breakfast table, barely awake, I let precious time go by.
이건 쿠팡 아니에요?
Then, when she's gone, there's that odd melancholy feeling and the sense of guilt I can't deny. What happened to those wonderful adventures? The places I had planned for us to go. Well, some of that we did, but most we didn't. And why, I just don't know. Slipping through my fingers all the time. I try to capture every minute. The feeling in it, slipping through my fingers all the time.
고색 샴푸 안 써요. 담요 모르겠는데 이거.
Do I really see what's in her mind? Each time I think I'm close to knowing, she keeps on growing, slipping through my fingers all the time.
아마 이거 맘마미아 노래 아닌가?
Sometimes I wish that I could freeze the picture and save it from the funny tricks of time, slipping through my fingers.
K리그 안 보시나요? 네, K리그는 딱히 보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중국어 한 번만 해주세요. 祝你生日快乐。
School bag in hand, she leaves home in the early morning, waving goodbye with an absent-minded smile.
今天我是
KBS 쿨 FM 몬스타엑스 아임의 키스 더 라디오 영화 맘마미아의 OST Slipping Through My Fingers 듣고 왔고요. 오늘 이 밤을 빌려 주인공은 이지원님이었습니다. 제가 혼자 살고부턴 엄마 연락은 꼭 받았는데 요즘 취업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 예전보다 많이 소홀해졌거든요.
밥 곧 도착인데?
그런 제 모습에 엄마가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만나기로 했는데 약속 시간 넘어서까지 연락도 안 되니 걱정이 되셨나 봐요.
10분도 안 남았는데?
엄마, 앞으로는 연락 잘할게. 항상 미안하고 고마워 하셨습니다.
이게 밥 먹으면서 영상 찍는 건 그나마 괜찮은데 라이브 하면 조금
그쵸. 만나기로 한 날에 연락도 없이 갑자기 이렇게 연락도 끊겨버리면 부모님 입장에서는 너무 걱정이 될 만하죠.
밥을 잘 못 먹어요.
그쵸. 부모님처럼 저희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해주시고 내 편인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한 조각만 달라고. 그러니까 영상 찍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괜찮은데
부모님 입장에서는 그냥 늦잠 잔 거라는 거를 확신한 순간 너무나도 안심이면서 다행이고 싶었겠죠.
뭔가 이제 제가 이제 그러니까 생리현상이 있을 수도 있고 트름이나 이렇게 먹는 모습이 이게
우리는 정말 자주 사랑한다고 하고 살아계신 동안에 효도를 많이 해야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사연 주신 이지원님 선물 보내드릴 거고요. 이 밤에 전하고 싶은 메시지 몬키라 홈페이지 이 밤을 빌려 게시판에 남겨주세요. 노래 두 곡 들을게요. 먼저 지원님이 사연과 함께 남긴 신청곡 몬스타엑스의 Stand Up 들을 거고요.
또 다음에 오면 되죠. 오,
이어서 키스더라디오 DJ 선배님이시죠. 몬키라 첫방 때 축하한다고 음성 메시지도 보내주셨던 슈퍼주니어의 은혁 선배님, 이번에 발표하신 솔로 앨범으로 솔로 데뷔하시고 첫 음악방송 1위를 하셨다고 합니다.
오, 은혁이 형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1위 공약으로 은퇴하신다고 했는데 은퇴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선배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1위를 차지한 그 노래 은혁의 Up and Down까지 두 곡 듣고 올게요.
큰혁 and Down이랑 Stand Up. Stand Up, Up and Down이네.
비가 오고 하늘은 맑게 어두웠던 구름 하얗게 숨어있던 태양 환하게 저물어가는 노을은 더욱 빨갛게.
구름 하얗게 숨어있던 태양 환하게 더욱 밝아. 아니네.
힘든 시간 지나왔네요.
아, 조리 중인 건가? 아직?
아픈 상처도 아물어가는지 이젠 고통도 느껴지질 않네요.
아직 좀 남은 거 같기도 하고 아닌가? 모르겠어요.
얼마나 많이 울어왔는지. 어린 꼬마 아이였다면 시절에
도착 예정 시간 5분인데 아직 조리 중에 머물러 있어요.
죄없는 벽을 붙잡고 나서도 선한 주먹은 가라앉지가 않아요. 한숨을 후 하고 불어야 눈물을 툭 하고 흘려야 참고 또 꾹 참고 일어나야 돼. 무릎 꿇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아, 이제 픽업했다. 기억이 안 나네. 아, 거의 도착했네. 거의 도착했대요.
기쁨이 찾아와 기쁨 뒤에 행복이 찾아와 행복 뒤에 사랑이 찾아와 인상 찌푸리지 마 모든 게 찾아올 거야.
찾아와 거리에.
1, 2, 1, 2, 1, 2, 1, 2, 3, 4. Let me say hey ho and you say hey yo. Everybody hey ho. 걱정 다 떨쳐내고 질러봐. Stop
And just 하루 종일 비가 와. 쉽게 내 대신 가자고. 웃자. Everybody stand up. Stand up. Everybody stand up. Stand up. 비가 오고 하늘은 맑게 어두웠던 구름 하얗게 숨어있던 태양 환하게 저물어가는 노을은 더욱 빨갛게.
아, 답답한데. 땀차.
비가 오고 하늘은 맑게 어두웠던 구름 하얗게 숨어있던 태양 환하게 저물어가는 노을. Everybody stand up. Stand up.
밥 왔어.
Everybody stand up.
밥 맛있게 먹을게요.
Stand up.
갈게요.
기쁨이 찾아와.
창균이 라디오로 이제 슉 가세요.
행복이 찾아와.
같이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갈게요.
모든 게 찾아올 거야.
하나, 둘, 셋.